네, 세계 곳곳에서 불고 있는 이 한류의 기세가 그야말로 놀라울 정도입니다. 각국에서 열리고 있는 케이팝 노래 대회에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노래와 드라마, 영화가 이끌던 우리 한류에 최근 우리 모델 산업이 가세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모델협회의 양의식 회장과 세계적인 모델이죠, 스테파니리를 모시고 모델 한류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주 이렇게 굉장히 모처럼 화사한 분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우선 반갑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선 회장님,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아, 얼마 전에요. 예. 그 어, 프랑스에 본사를 둔 엘리트 모델 에이전시와 예. 이제 문화관광부 지원으로 음. 한국 모델들의 해외 진출 오디션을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예. 열세 명의 모델들이 밀라노, 파리, 뉴욕으로 이렇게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얼마 전에는 또 우리가 아시아 뉴스타 모델 선발대회 결선을 내년 일월에 하지 않습니까?
네.
어, 그때 이제 태국 데이를 이제 미리 하거든요. 그래서 태국 데이의 그 기자회견, 그러니까 행사를 알리는 기자회견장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태국에서도 한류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요. 또 태국에서 모델 한류가 특히 이렇게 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어, 올 일월에 아시아 뉴스타 모델 결선에서 태국의 대표인 본, 어, 본다리가 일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태국의 예, 모델 붐이 일어났고요. 그 기자회견장에는 태국 스타와 많은 미디어들이 어, 참여를 했습니다. 뿌듯했습니다.
예. 이 모델 한류란 말이 어, 우리 회장님 만드신 건 아닌가요? <laughs>
<laughs> 한 제가 한 십 년 된 것 같습니다. 십 년 동안 이제 울, 울부짖다시피. <laughs>
거짓은 아닌 거죠. 네? 거짓은 아니고 이렇게 실제로 활성화가 되고 있는 거죠.
지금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어, 이제 우리 드라마, 영화, 그 다음에 이제 케이팝에 의해서 네. 이어서 제삼 한류라고들 많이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예. 실제로 나가보면 우리 모델에 대한 인기가 대단한가요?
아, 맞습니다. 모델이, 모델의 몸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관련 산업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이제 패션, 뷰티, 액세서리, 그다음에 이제 우리 한류에 많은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는 의료, 성형이죠. 네. 피부 뭐 이런 쪽으로 굉장히 많이 하나의 샘플이지 않습니까, 모델이?
지금 우리 직접 우리 현장에서 뛰시는 스테파니리, 그야말로 참 우리 자랑스러운 모델계가 낳은 우리 신생인, 신성이죠.
네.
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 서울 컬렉션이 서울 패션 위크라고 예. 있는데 그거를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예. 그 얼굴은 좀 더 조금 야위신 것 같기도 한데.
네, 그 패션 위크를 하다 보면은 이제 스케줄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밥도 잘 못 먹고 그래서 좀 야- 많이 야위었어요.
모델들은 이 식사 조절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너무 중요하죠. 아무래도 옷을 표현하려다 보니까 몸이 어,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좀 많이 야윈 편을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저- 좀 다이어트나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회장님? 우리 저 이 스테파니리 같은 이런 우리 모델들이 우리 협회에는 몇 명 정도가 계시죠?
지금 저희들이 칠천오백 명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대학에 모델과가 이십 군데 정도 있고요.
과가요.
네, 매년 한 칠백 명, 팔백 명의 모델들이 이렇게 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아시다시피 이 또 이 정도의 차이, 빈부의 차이랄까 그런 게 좀 많죠.
많이 있죠. 그래서 어느 직업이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한 십오 퍼센트, 상위 십오 퍼센트 안에는 들어야만이 이렇게 직업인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 그 나머지 이제 그 팔십오 퍼센트가 참 안타깝죠. 예. 예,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해소해 나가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이 모델들에 대해서 이 관심을 더 이렇게 높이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우선 저 우리 스테파니 리는 참 처음에 모델 활동을 어떻게 하게 된 거죠?
저는 되게 평범한 학생이었는데요. 어, 제가 America's Next Top Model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미국에서, 제가 교포거든요. 아. 근데 미국에서 공부를 하다가 우연히 그 프로그램을 보게 됐는데, 어, 저는 미의 기, 그러니까 모델들이 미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눈이 크고 되게 예쁜 사람들을 생각, 상상했는데, 어, 너무 예뻐, 그러니까 매력이 넘쳤었어요.
본인도 예쁘시잖아요.
예쁘다기보다는. 저 매력으로 할게요. <laughs> 그래서 저는 보고, 아, 모델이란 게 예쁨만 뿐만이 아니라 매력도 같이 있어야 되는구나. 그리고 좀 모델을 다시 새롭게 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 때문에 제 꿈을 좀 키웠던 것 같아요.
오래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저요? <laughs> 저 스물한 살입니다. 네.
그러면 언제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된 거죠?
저 열여섯 살 때 그 데뷔하게 되었어요.
데뷔한 그 어떤 무대랄까 이건 어떻게 되죠?
저는 뉴욕에서 먼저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 그 프로그램을 보고 어, 이제 제가 뉴욕의 에이전시를 그냥 무작정 찾아가서 그때 데뷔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요. 당돌한 젊은이였네요. <laughs> 아무튼 지금은 뭐 이 씨에프계라든가 우리 또 이 모델계 또 이 패션쇼, 패션 모델로 아주 괄목할 만한 그런 성과를 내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회장님? 이런 모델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한류의 전도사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죠.
어, 그렇습니다. 제가 이게 스테파니리 씨를 보면 이게 어, 뉴욕에서 이렇게 통할 수 있었던 부분은 성형화되지 않은 자연스러운 얼굴 라인과 선 때문에 동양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 이렇게 잘 캐스팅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나라마다 이렇게 모델들은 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유독 우리 모델들이 외국에서 이렇게 좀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 장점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희들이 이제 아시아 모델 어워드를 하면서 느끼는 부분이요. 어, 모델 혼자만이 성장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이제 모델과 관련 산업들이 우리나라 한국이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패션이나 뷰티나 또 어떤 좋은 음식, 그다음에 다이어트, 운동, 그다음에 이제 어떤 그 예를 들어서 피부 성형 네. 이런 어떤 산업적인 인프라가 잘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 모델들이 굉장히 트렌드에서 앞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뉴욕에서, 저는 뉴욕에서 왔으니까 예. 뉴욕에서는 한동안 차이나 붐이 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네, 근데 지금은 한국 붐이 불어가지고 지금 많은 한국 모델들이 뉴욕에서 되게 네, 잘하고 있어요.
아, 중국 모델들. 중국이 뭐 그 인구수라든가 이런 면에서 굉장히 우리보다도 많은 그 자원, 재원들이 있을 텐데도, 어.
앞서긴 하지만 네, 그런데 지금은 코리안 붐이 일어나고 있어요, 뉴욕에서는.
그래도 거기서 이렇게 생, 저 생존이랄까 이렇게 그것도 생존이죠. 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좀 살아남기 위한 경쟁 같은 것도 사실은 이렇게 무대 뒷면에, 뒷면에서는 치열하죠.
치열하죠. 네, 많이 치열하죠. <laughs>
어, 힘들진 않으셨어요? 초창기에?
어, 힘들었는데 어, 그래도 저희 한국 문화를 알릴 수 있고 한국인의 이 매력을 알릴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뿌듯하고 네, 재밌었어요.
많은 무대에 서셨을 텐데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가 있었다면?
<laughs> 네. 무대요.
예.
저는 근데 해외 무대보다도 한국 컬렉션 무대가 더 기억에 남아요. 네. 방금 한 쇼, 방금 쇼를 하고 왔는데 어, 네, 한국 쇼가 한국의 미를 더 이렇게 뽐낼 수 있고 그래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는 이 런웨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회장님?
네.
이렇게 모델들이 걸어 나갈 때 그 굉장히 떨리지 않나요?
네네. 네, 네.
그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다 이렇게 시선을 집중하고 있는데 간혹 또 해외 토픽에 보면 좀 안쓰러운 장면들도 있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 그림들을 보신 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집중되어 있고, 네. <laughs> 많이 봤죠.
<laughs>
실제로 저희도 그런 어, 사고들이 있고요.
있어요? 본인은 그런 적은 없어요?
저에 있어요.
넘어졌어요?
<laughs> 넘어진 건 아닌데 신발이 벗겨지거나 뭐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 진짜 이 어떻게 됩니까? 얼굴이 하얘질 것 같은데 <laughs> 빨갑다 못해.
네, 그치만 프로이기 때문에 어, 포커페이스를 하고 그냥 아무렇지 않은 듯 <laughs>
그 신발이 벗겨지면 들고 나갑니까?
그냥 이렇게 버리고 나가기도 하고요. <laughs> 아, 양쪽을 다 먹거나 아니면은 뭐 들고 가기도 하고.
양쪽을 다 벗죠. <laughs>
회장님이야 뭐 우리 모델계의 산 역사신데 우리 뭐 저 어? 청춘 스타 때부터 뭐 청바지 모델부터 본인이 본인 자랑하시긴 좀 그렇겠지만 그동안 어떤 어떤 작품들을 하셨습니까?
네. 네. 저는 어, 시대를 잘 만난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가 제 키로 모델을 한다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당시 이제 팔십 년대 어, 칠십오입니다.
실례지만, 실례지만 지금 키가 어떻게 되시는데? 아, 적은 키는 아닌데 모델로서는
모델로서 적은 키죠. 근데 팔십 년대니까 가능을 했고요. 또 이제 그 팔십 년대 우리가 그 올림픽 팔십육, 아시안게임 팔십팔 올림픽을 지나면서 모델이 하나의 직업인으로 자리를 잡았잖아요. 그 전에는 네네, 아르바이트연이 좀 뭐 모델료도 저렴했고, 근데 그런 이제 계기가 있었는데, 저는 뭐 이렇게 큰 광고를 좀 많이 했습니다.
인식이 좀 안 좋았나요?
신사복도 많이 했고, 이렇게 큰 전자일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부분이 뭐 우수한 신체적인 조건을 가졌다기보다는 인간관계를 잘한 것 같아요.
그건 이제 겸손의 말씀이신 것 같고,
<laughs> 네트워킹을 잘하고, 또 하나는 하나의 어떤 그 티비 광고나 아니면 이런 카탈로그나 이렇게 촬영할 때 하나의 저는 프로젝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델이 아니라 그 프로젝트를 완수하는 하나의 팀원으로 생각을 해서 촬영장에 가서 조명도 내려주고 뭐 정말 그런 작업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렇게 활동을 좀 많이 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안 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그렇게 이제 어렵게 이렇게 끌어오셔서 지금은 우리 모델계를 이끄시는 이제 회장으로 지금 하셔서 네. 우리 회장님 맡으신 이후에 우리 모델업계 위상이 많이 높아졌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뭐 한국 모델들을 해외 진출시킬 수 있는 그런 숙원 사업, 또 이렇게 우리가 트렌드에서 가장 앞선, 그리고 산업이 산업적 인프라가 가장 훌륭한 한국의 네. 아시아의 패션과 뷰티의 중심을 만들고, 또 그 중심을 바탕으로 우리가 밀라노, 파리, 뉴욕하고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만들어 보려는 노력들을 좀 했습니다.
어때요? 저 스테파니 씨가 보기에 회장님은 뭐 지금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공연을 하셔도 전혀 손색 없지 않을까요?
네.
<laughs> 전혀 아닙니다.
<laughs> 말씀을 안 하시는데. <laughs> 네.
아시아 모델 어워드 이천육 년부터 시작됐거든요.
네.
네. 굉장히 큰 행사인데 어떤 행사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어, 이천육 년도면은요, 그 아마, 어, 화두가 한류였습니다.
예.
이제 한류, 화두가 한류였는데 모델도, 모델들도 한류에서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겠다. 음. 우리 이제 배우나 가수만 하는 게 아니라 모델은 몸으로 소통하잖아요. 바디랭귀지를 하기 때문에 이 관련 산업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많겠다. 왜냐면 몸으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언어와 그리고 어떤 문화의 격차를 굉장히 예, 예, 줄일 수 있는 좋은 소통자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한국 모델상 시상식, 그다음에 한중일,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으로 바꿔서 육 개국, 십이 개국, 십오 개국, 십육 개국으로 이게 성장을, 네, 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십육 개국이 참여합니까? 아, 네.
네.
거기 혹시 행사를 아시죠? 어, 직접 참여한 적도 있으세요?
네. 네, 이천십삼 년 아시아 어워드에서, 아시아 모델 어워드에서 씨에프 상을 수상했어요.
아, 그러시군요.
감사합니다.
씨에프상은 어떤 겁니까?
<laughs>
왜 회장님한테 감사하다고 심사위원들이 계신데.
그렇죠. 네.
네.
씨에프 모델상은 그 한국에서 가장 그 해에 티비 광고를 많이 찍고 또 인지도를 갖고 있는 모델한테 주는 거고요.
돈 많이 번 모델이면.
<laughs> 그리고 이제 티비 광고를 많이 찍은 모델이고요.
<laughs>
그다음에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패션 모델상은 강승현 씨가
네.
네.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게 같은 급수의 상으로 볼 수 있죠. 네.
어때요? 대회에 직접 나가보시니까 그 규모랄까? 거기서 외국 모델들도 많이 만나죠?
네, 저 너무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일단 저희 모델들에게 그런 큰 자리와 그런 행사가 있다는 거에 너무 놀랐고요. 너무, 어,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냥 한국 모델들만 있는 게 아니라, 어, 다른 열 몇 개국이었죠?
열 십육 개국이요.
십육 개국의 나라에서 다른 모델들도 오고 해서 너무 새로운 경험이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렇게 이제 다른 나라 모델들을 보면 이제 서로 또 비교도 하면서 아, 내가 부족한 것을 이렇게 또 보충할 수 있겠구나.
네.
뭐 화장법이라든가 옷 입는 거라든가 네. 그런 것도 많이 이렇게 교류할 수 있는 장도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그 이제 그 어린이를 보면 그 나라의 삶의 질을 볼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주부를 보면 그 나라의 라이프 스타일, 그 나라의 패션 모델들을 보면 그 나라의 패션과 뷰티 산업의 발전의 척도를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아시아 십육 개국의 모델들이 모이면 그 나라의 패션과 뷰티 산업의 발전의 척도를 한눈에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아시아에서 이 모델 강국은 뭐 우리나라 빼고는 어떤 나라가 있을까요?
지금이 사실은 얼마 전까지요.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모델 선발대회를 한다면 한국 모델과 중국 모델을 구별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있었어요.
확실하게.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와서는 이제 중국 모델들도 많이 세련돼져 있고 우리가 이제 트렌드가 앞선 게 장점이었는데 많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중국 모델을 무시할 수가 없죠. 근데 이제 트렌드까지 갖춘다면 이제 다크호스로 이제 떠오를 겁니다.
자, 그럼 아시아에서는 이제 우리나라가 단연 이제 독보적인 위치에 있는데 네. 결국은 이제 세계와의 경쟁을 또 해야 되잖아요. 네. 세계 무대에서 직접 세계적인 모델과도 이렇게 많이 서보셨잖아요.
네.
어, 적지 않은 키인데 키에서도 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나요? 네, 우선
어, 일단 미국에서는 그 키 기준이 되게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작은 편에 속했었는데 제가 칠십칠이거든요.
칠십칠인데 작아요.
네, 한국에서는 그래도 큰 편인데 네.
어.
미국에서는 네, 세계에서는 보통이 칠십팔에서 팔십 정도 사이를 왔다. 더 크신 분들도 많으세요.
거기에 또 힐을 신으면 한 팔십오, 육, 야,
그렇죠. 네.
구십까지 또.
구십까지.
<laughs>
근데 물론 이제 뭐 키가 다는 아니잖아요.
네, 그럼요.
모델도 아까 회장님 말씀했다시피 이제 자기 내면에 있는 어떤 그런 그 아름다움을 또 이렇게 옷으로, 표정으로, 몸짓으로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름다움.
네.
맞습니까? 저도.
예, 맞습니다. 네. <laughs> 모델과 교수님 하셔도 되겠어요? <laughs>
그 아까 말씀하신 아시아 모델 어워드는 언제 또 열립니까?
어, 매, 매년 일월에 열리고 있습니다.
아, 일월에요.
네.
아.
그래서, 어, 아시아 전역에 이제 뉴스타 모델 선발대회를 통해서 투어를 하고요. 네, 매년 일월에 아시아의 이제 패션, 뷰티, 신인 모델, 예. 그다음에 각 나라의 모델 스타들이 함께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델이 되고 싶은 사람들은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나요? 우선 회장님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어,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아카데미를 많이 선호했죠. 어, 지금은 이제 뭐, 어, 환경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온라인을 통해서 지식을 얻을 수 있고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또 동양, 동영상을 통해서 각자 공부할 수도 있고 또 지금도 아카데미를 다닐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대학에 이제 한 이십 개 대학의 모델과가 네.
아, 학과가 있다 그러셨죠?
그러면서 아무래도 이제 어, 자기 어떤 전문 학사나 학사학위를 받으면서 모델 활동을 하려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가지고 있죠.
우선 이 모델을 또 지망하는 시청자께 모델 학과에서는 어떤 과정을 주로 배우나요?
네. 어, 아무래도 어, 대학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대학은 이제 인성 위주로 이제 물론 입시 때부터 좀 정해지는 건 있죠.
예. 예.
이제 그건 신체적인 조건인데 이제 일단 신체적인 조건이 예, 가수나 배우나 탤런트들하고 좀 다르잖아요.
아.
일단 키가 있어야 되고 네. 또 타고난 신체적인 조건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한번 걸러주고, 그 다음에 인성, 그 다음에 워킹, 포즈, 뭐 표정, 그 다음에 모델 이론, 모델 학개론, 이미지 메이킹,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힘든 과정에 비하면 우리 스테파니 씨는 티비 보다가 그냥 내가 찾아가서 워낙 뭐 신체적인 조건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기도 하지만,
근데 저는 뉴욕에서 시작하게 됐는데 저는 한국에서 되게 놀랐거든요. 이런 커리큘럼들이 많다는 거에 되게 놀랐는데 어, 만약에 뉴욕에서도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다면은 더, 네, 제가 아마 신청하고 더 큰, 네, 배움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 주변에서 이렇게 어떻게 하면 언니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문의들이 오지 않나요?
네, 오죠. 저희 회사도 뭐 아카데미 같은 것가 있어서 네, 학생들이 많이.
이제 이렇게 좀 학생들을 또 가리키기도 하나요? 가끔?
어, 네, 선배와의 만남 같은 것도 하고요. 뭐 강의 같은 것도 가끔 나가고 그럽니다.
또 미국에서 이제 이렇게 사시다가 한국으로 지금 들어와 계신데 다시 또 미국 활동하고 싶은 생각은 없으세요?
물론 있죠. 어, 아무래도 세계에서 저희 나라를 홍보하면 너무 좋고 네. 또 더 큰 시장이니까 항상 생각해 두고 있는데 어, 지금은 한국 그 패션 쪽에 계속 머물고 싶어요, 지금. 네.
이런 제자들 보면 참 뿌듯하시겠습니다.
<laughs> 제 자, 제자는 아니고요.
아, 예, 예.
<laughs> 후배라고 볼 수 있죠.
아, 후배예요.
네. 어, 한국 모델계의 미래가 좀 밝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예.
사실 아까 스테파니 리 씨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제 모든 세계적인 경제, 그다음에 패션이 아시아로 향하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아시아는 마지막 남은 음, 경제권을 그리고 인구를 가진 그런 데다라고 해서 이렇게 아시아 모델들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또 사계절을 갖고 있고요. 아프리카 가서 패션이 되겠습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리 스테파니 리 같은 후배들이 이제 모델 활동을 많이 하고 또 어떤 나름대로 이제 공부도 좀 하고 예. 이제 차세대 모델 리더로서 잘 성장해주면 선배들이 나중에 응?
네.
만들, 성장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선배들의 몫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우리 스테파니 씨는 앞으로 어떤 활동할 계획이신지 말씀해 주시죠.
저는 일단 지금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일에 어, 매진하려고 하고 있고 또 해외에서도 기회가 있다면 열심히 활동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주 선구자 역할을 많이 해주세요. 예.
네.
우리 회장님은 앞으로 어떤 활동하실 계획이십니까?
네, 저희들이 그 매년 일월에 세 가지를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미 페스티벌은 이제 아시아 각국의 패션 뷰티가 모여서 국제 패션쇼를 하는 거고요. 네. 올 일월에는 십 개국에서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큰 시장을 만들고 싶고요. 지금 아시아 뉴스타 모델 선발대회는 이제 각 나라별로 십삼 개국의 대형 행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삼 개국에서 모델뿐만 아니라 이제 그 모델, 준비된 모델들한테 한국 패션도 태우고, 그다음에 한국의 미디어도 태우고, 한국의 신인 가수들도 프로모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공간을 만들어서 아시아 각 나라들하고 이게 쌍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는 패션과 뷰티가 이제 인터랙티브하게 성장, 어, 소통할 수 있고, 또 아시아 모델 어워즈는 사실은 이제 좀 더 우리가 이제 지금 부산국제영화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한 지금 삼 일을 하고 있는데 네. 우리도 한 일주일 정도 한국의 패션 뷰티, 아시아의 패션 뷰티, 그다음에 신인 모델, 그다음에 각 나라의 모델 스타, 그다음에 한국의 케이팝 스타, 드라마 스타, 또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이 함께하는 이제 convergence한 그런 종합 시상식을 네. 이제 만들고 싶은 게 꿈입니다.
오늘 두 분 말씀 들어보니까 아, 이 모델 산업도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이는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다, 이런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 네. 아무쪼록 생각하시는 모든 것들이 잘 되셔갖고 네. 우리나라 모델 업계가 네. 세계 모델계의 허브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늦은 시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옛날 실크로드를 통해서 아시아와 유럽이 교류를 했던 것처럼 이제는 모델 로드를 통해서 유럽과 세계와 교류하겠다는 그 포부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 세계 속의 한국 모델 협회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